네, 박수가 없으시네요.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쪽 뒤에 보이십니까?
네, 네, 어우, 잘 들리시네요.
손 한번 흔들어 보세요. 예, 아이고 좋습니다.
네, 오늘 조명 시스템 좋습니다.
예,
그죠? 네, 오늘 우리 여성단체협의회에서도 우리 아버님, 어머님들 정말 모시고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만 덕분에 무진공연예술단에서도 함께 또 보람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죠?
예, 예.
너무 좋으시잖아요. 또 회장님 오늘 보시니까 어떠세요?
진짜 마음이 흐뭇하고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어르신들 열심히 박수 치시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세요.
네, 맞습니다. 웃으시는 얼굴에는 절대로 네, 노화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항상 많이 웃으시고 화내는 일은 조금 조금씩 줄여가도록 했으면 좋겠네요. 자, 우리 회장님 뭐 나오셔서 뭐 춤을 추시겠습니까? 노래 한 곡 또 불러주시면서 인사를 드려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회장님 노래 한 곡 멋지게 부탁드립니다.
예, 노래는 잘 못합니다.
네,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분은 같이 노래를 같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무슨 노래 갈까요? 네, 노래 제목이 뭐죠?
원점입니다.
원점.
원점. 예.
아, 예, 우리 회장님 18번 곡입니다. 자, 원점 많이 아시지요? 함께 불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음악 주시기 바랍니다.
박수 주세요. 사랑했던 그 사람 말없이 돌려보내고 원점으로 돌아서는 이 마음 그대 몰라. 수많은 화병들을 내 홀에 묻어놓고 무작정 사랑을 사랑으로 나는 정말 바보야. 눈물 속에 기억하던 그 말 때문에 내 모든 걸 외면한 채 당신은 사랑했어요. 수많은 발령을 명분에 묻어놓고 무작정 가슴을 열어 나는 정말 바보야.
고맙습니다. 아이고, 노래 못하신다더니 뭐 하시는 거는 다 하시는 것 같아요. 자, 우리 선생님. 네, 이거 아까 여기 춤추신 우리 어머니 선물 하나 드리세요. 네, 선생님이 나오세요. 선생님이 나오셔요. 아이고, 세상에. 우리 어머님 정말 오늘 점심 드신 거 다 내려가실 만큼 열정적으로 하셨어요. 자, 선물 주시.